블리자드 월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우주는 어이.
발상에서의 오류가 진짜 승부. 아니요.
아, 나 오리사 못해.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뭘 잘해, 뭘.
방벽으로 와라. 돌아와라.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상대 둔발놈이 나올지 모르겠네요.
사, 삼,
괜찮아, 괜찮아. 우리도 있어요.
일.
예.
안 가둬도 되는데?
거기 가두면은 백업이 되나, 우리가?
아니, 말로 해, 말로. 한조 있어요. 한조 루시우. 오리사, 아니, 오리사. 기동아. 다리야.
겐지, 한조 겐지.
방벽으로 와라. 방벽을 유지할 수 없다.
루시우 개피.
방벽을 회수한다.
나이스, 나이스.
루시우.
왼쪽에 겐지, 반피.
루시우 컷.
개피, 겐지 개피.
한조 컷.
이속, 이속, 이속. 이거 이속.
나이스.
오른쪽에 모이라. 천천히 빼죠, 이제. 빠져, 빠져요, 빠져요.
빼요, 빼요, 빼요.
오케이. 우리 조, 우리 탱라인 밑에 있어요.
내 의지다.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
충전해야.
저 왼쪽으로 와요, 왼쪽. 시그마 왼쪽.
왼쪽으로 둘. 둘 올라왔다. 시그마 올라왔어요.
방벽이 불안정하다.
메이, 메이 살려야 돼.
아니, 한조 볼게요, 한조.
돌아와라.
천천히 해야 돼. 우리 메이 없으니까 리스폰 느리니까 천천히 해봐요.
네, 시그마 컷.
동시, 그 동시에 노예. 방벽을 배치해.
시그마 케어줘.
시키고 있어.
호우 공 있어요.
겐지 용검 온다 이제. 비트 쓸게요.
야, 제가 끌어서 죽일게요. 제가 끌게요, 제가.
루시우 나 입 빠졌어요. 호흡케어.
네, 용검 올 거예요.
메이 형 천천히.
완전. 용검, 용검.
겐지 용검.
방벽이 곧 부서진다.
천천히 천천히.
방벽을 회수한다.
우리 둠피 따였으니까 천천히. 뒤에 겐지. 뒤에 겐지.
공 쓸게요.
이거 어쩔 수 없다. 와.
방벽이 소멸했다.
모이라 살려봐요.
아, 진짜 매일 형 딴 거 하는데, 한조 이거?
까비. 누구 있지? 이거 천천히 하다가 마지막에 한번 비벼봐.
방벽을 배치해.
와, 두피 형. 같이 가보자.
아, 이거 안 되겠다. 어, 한조가 너무 잘한다, 이거.
남은 시간 육십 초.
까비.
거점을 잃었습니다.
확 빼죠. 쭉 빼요. 메이 케어 좀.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메이 케어 좀. 나이스. 루시우 가는 중. 천천히.
아, 뭐야, 또 나.
까비.
방벽으로 와라.
이 층 누가 좀 먹어줘. 둠피 형 이 층에서 좀 싸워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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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층 좀 먹어줘. 확인 확인. 와, 쟤들 잘 쏜다, 딜러들.
와, 진짜 미쳤다.
에임 좋다.
어.
어이?
뭐야, 매님? 아, 시, 실수, 실수, 실수.
어, 오케이.
봤어요.
방벽으로 와라.
아, 못 걷었어.
루시오 잘랐는데?
시그마 해피.
널 치유할 게일
아, 뭐야.
뒤에 맥크리 있어?
아니, 이건 답이 아니야.
아, 뒤에 맥크리. 와.
와, 잠깐만.
백짤 나이스. 어, 나 깜짝.
어, 힐러 봐주세요.
아.
방벽을 유지할 수 없다.
이거 뒤로 빠지자, 모이라 형. 오케이. 왼쪽으로 빠져요, 형들. 왼쪽으로 빠져요.
복구시켜준.
조금 화물 좀 주자, 이거. 힘싸움 안 되거든요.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답이 그리 간단할 리가.
어, 좋됐네.
어이구야.
더 죽지 말고, 더 죽지 말고.
아, 죽을 것 같은데, 저?
그룹 하자, regroup.
어, 저 죽어요. 어.
방벽으로 와라.
와, 스노우볼 또 이거 계속 꼬이면 안 돼.
뉴턴
아, 궁 있어.
한자, 하나
나이스, 나이스. 하나 닦고. 천천히, 그래도 천천히.
방벽이 곧 부서진다.
낙서 좀.
방벽을 유지할 수 없다.
아, 나 궁, 궁, 궁.
와, 맥크리 계속 쏜다, 뒤에.
자리야, 저. 아이고, 안 돼요.
방벽으로 와라.
엄청 나왔어요. 아,
으, 나한테, 나한테 받아줘. 공 채워야 돼.
방벽이 불안정하다.
아니, 에임 활발하네. 또 비트 있고, 우리 시그마 궁 있어요.
방벽이 곧 부서진다.
여기까지 이속 줄게, 빠져봐요.
방벽이 곧 갈라진다.
어, 좀 삐졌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유지, 유지, 유지. 라인 유지해요, 라인 유지.
하나 나왔다.
왜,
어.
방벽을 유지할 수 없다.
찍을게요, 이거.
햄티 케어 해야 돼.
방벽을 펼쳤다.
어,
햄티 케어. 나이스. 방벽들 좀, 방벽들 좀.
누굴 짤?
저 찍었어요.
해봐. 이거 다 잡아야 돼.
모이라 컷.
시그마도, 시그마 보자.
파라 볼게요, 파라. 파라 개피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남은 시간
알아, 족밥이.
있고요. 그 다음에 햄찌공 있고. 십팔 초. 할만하다. 햄찌공.
비트를 막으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여기. 뒤에 좀 띄울게요, 이거.
하잘.
시간 줄게요. 뒤에 좀 피.
아,
뒤에 좀 피, 뒤에 좀 피.
와, 이거 금발로 새끼.
나이스.
방벽을 펼쳤다.
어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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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모이라 못 모이라 못.
시그마 공 돌아요. 시그마 살려야 돼.
어, 보자, 보자.
시그마 공 돌아.
띄울게요. 어. 나이스.
나이스.
종료.
내 의지에 굴복하라.
점수 영 대 이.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뭐야, 바스티온 뭐야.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딱 필요한 인원이 모였군요.
둔피는 지가 쓰면 사행된다는 느껴지네. 자기가 당하면 너프 되는 건 느껴져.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아, 바스티온이 그나저나 뭡니까?
반가워.
에? 오케이. 우리 방, 방벽 없어. 우리 다 돌진조합인데.
확인했다.
안녕.
어, 힘싸움 좋아요. 힘싸움 하는 게 나아. 어.
안녕. 오, 사, 삼,
나 쟤네 조합을 봐야 돼. 쟤네 바스티온 시메트라 나올 것 같아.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시메트라 나온다.
이렇게 한번 보고 합시다. 보고. 어.
어, 쟤네 다 이, 이 층.
너무 바로 붙지 말고 조합 보고 붙읍시다.
얘 어딨냐? 쟤네 바스티온이요.
그건 뭐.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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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예요 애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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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천천히 천천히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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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바스야 바스 바스.
오리사.
정면 뛰지 마 형들. 정면 뛰지 마.
좀 얘 좀 둔피.
정면 뛰지 마요.
눈피 잡자, 눈피.
밀게요.
와, 나 이걸.
아, 잠깐만.
아니, 나.
왜 바스티온이 떨어졌어?
피, 눈피 반.
네, 바스 천천히 천천히 해봐요.
모이라 컷.
반갑습니다.
자리야. 둠피 어딨죠?
자리야, 자리야.
둠피 어딨죠?
컷. 저 나이스.
컷.
어, 이거 힐러가 잘했다.
바꿨어요, 이거. 맥크리로 바꿨어요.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확인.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그 거점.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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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어, 무리하지 말고.
화물이 우리가 바라던 대로 순조롭게 이동하고 있어.
힐러 화물에 있어요.
우리 보호할 겁니다.
어.
다 발전을
내
나이스.
안 돼.
바스티온 좀 빨리.
컷 좋고 살아와야 돼, 살아와야 돼. 오케이.
야, 이거 하늘 뛰자, 뛰자, 이거.
화물, 화물 조금 더 밀게요. 화물 밀게요.
나 뛸게.
뛸 때 궁 써줄게요 그냥.
아, 잠깐만.
상대 둠피 위치 계속. 힐 안 돼, 거기 이 층 힐 안 돼. 내려와봐.
아,
저 할배, 저 렉 걸림.
그게 제가 좀 군요.
바로 뛸게요, 바로.
어, 밀어보자 이거 밀어보자 이거 밀어보자.
에.
왼쪽에 맥.
야, 나 이거, 나 이거.
천천히, 천천히 해봐요, 형들. 이거 천천히 해봐요.
타임 돌 때마다 다
살아봐.
잡았어요.
또 잡아, 또 잡아.
야 루시오 루시오 본다 루시오.
앞에 비벼. 모이라 잡아요, 이거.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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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야, 화물 천천히 밀어야지.
화물 밀게요, 화물.
방벽 생성.
힐 받아. 이거 앞에 진영 흔들어줘요. 호, 그, 윈스턴, 윈스턴.
민수 너무 있다, 우리.
오케이.
바로 갈게요.
뒤 뒤 뒤 뒤 뒤 뒤 뒤에 뒤에 뒤에.
컷.
맥크리 맥크리.
윈스턴 케어. 나이스. 리퍼 공각 보세요. 리퍼 공각 봐.
컷.
어, 여기 도와줄 수 있나?
이게 하나
근데 개피다. 저 안 돼요?
나 힐 좀, 나 힐 좀, 아.
갑시다.
좀, 예, 예, 예. 화물, 화물, 화물.
뒤에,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화물이 먼저.
아 눈 피해봐요.
은비컷, 뭐야, 안 죽었네.
적자 생존입니다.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빼보자 빼 빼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니, 아니야, 할만해.
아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자리야, 컷.
나이스, 나이스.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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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힐할게, 힐할게, 힐할게.
필, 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우리 팀 다 잘한다.
수고하셨습니다.